네. 예, 말씀하시죠. 채현일 의원님.
그 배준영 간사님 말씀하신 뭐 자격과 도덕성에 검증하는 게 청문회라 본질이라 생각합니다. 그 부분에 동의를 하고요. 근데 인사청문회도 이게 한도가 있고 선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지금까지 역대 청문회에서 가족을 이렇게 증인 신청한 경우는 제가 찾아봤는데 없었습니다. 선을 지켜야죠. 그리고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. 지금 아무리 유능하고 청렴하고 평판이 있다 하더라도 청문회 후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떤 공직을 거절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청문회 무용론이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또 가족 그런 청문회 무용론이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고요. 또 하나가 이러한 가족들을 이런 식으로 무차별적으로 부르고 그러면 잘못된 선례, 이것도 결국은 저희 국회의 권위와 또 어떤 국민의 어떤 신뢰에 그게 배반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하여튼 아까 얘기했듯이 김민석 후보께서 그렇게 말했습니다. 제기되는 모든 신상 질문에 대해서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답하겠다. 지금 아마 후보께서는 아마 페이스북으로 아니 또 기자회견으로 일일이 구체적으로 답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궁금한 거나 후보 어떤 본인에 대한 어떤 신상이나 어떤 정책 검증은 그 청문회 때 후보자가 직접 물어보면 되는 거지, 이걸 가족이나 이런 식으로 확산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불신을 자초하거나 또 이런 어떤 네거티브로 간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저희 어떤 청문회 위원들이 그 부분에 어떤 좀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. 예.
네, 증인 참고인 양그 교섭단체에서 제출하셨던 분들이 이제 처음에 많았었는데 상당히 그래도 많이 좁혀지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. 위원님들 그 말씀하신 건 다 간사님들 통해서 제가 다 거의 다 그 취지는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예, 그럼 마지막으로 김희정 의원님 하시고 이 정도로 마무리하시죠. 예.